하였나이다. 아멘. 네, 저는 그 세상에서 이해되지 않는 몇몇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죽음을 무릅쓰고까지 산에 오르는 사람들이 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특히 TV를 보거나 그 영화로도 만들어졌는데 히말라야라는 그 산을 오르는 산악인들은 더더욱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 심지어 목숨을 걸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계속 목숨을 걸면서까지 산에 올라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해발 8,000m가 넘는 산 곳에 가게 되면은 산소가 그 지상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아서 숨을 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운 구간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산악인들은 그곳을 죽음의 지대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인간은 자연과 싸우고 자기 자신의 한계와 싸우게 되는 것이죠. 한 걸음을 떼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기도 합니다. 등산에 대한 매력을 일도 모르는 저는 왜라는 말만 계속 계속 떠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마침 이제 정상에서 그 깃발을 꽂았을 때 스스로 그 치열한 투쟁에 승리했다는 그 감동과 함께 그 표정을 보게 될 때에 저는 그 새하얗게 얼어붙은 눈썹에다가 그 꼬질꼬질한 얼굴까지 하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그 산악인을 보면 왜 저럴까라는 생각에 더더욱 이해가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그런 산악인들을 바라보는 눈빛을 우리 교회에서 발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였냐면 저희들이 부르짖으면서 통성 기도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눈을 뜨고 기도하는 저희들을 바라보면서 마치 제가 그 이해되지 않는 산악인을 쳐다보는 그 눈빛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저 눈빛은 혹시 우리의 통성 기도가 누군가에게는 이 히말라야 등반과 같을 수 있다는 것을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실 한밭제일 교회 안에 있으니까 그런데요. 이 교회 밖에 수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기도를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여기서도 사실 몰입하는 것 같지만 실은 통성 기도하는 시간을 눈을 감고 때우거나 버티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통성 기도를 열심히 하는 분들 중에서 마치 하나님의 보좌라는 저 높은 어떤 정상을 정복하기 위해서 내 정성과 나의 공로를 쌓아 올리면서 악을 쓰고 올라가는 그 고된 등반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숨이 턱턱 막히는데도 참고 올라가고 그렇게 그곳을 등반해야만 응답이라는 깃발을 꽂을 수 있다고 믿는 것처럼 말입니다. 기도를 하나님을 이겨먹는 싸움이나 또는 무언가를 얻어내야 하는 그런 투쟁으로 여긴다면 등산의 매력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히말라야 산을 올라가야 하는 것처럼 아마 고된 등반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기도의 자리를 가는 길은 그 사람들은 어떨까요? 너무나도 부담이 되고 또 그냥 싫고 발걸음이 무겁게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제가 봤었던 그 이해되지 않았던 시선을 가지신 그분과 또는 고된 등반처럼 힘들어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산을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이었던 시편 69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었는데 오늘 본문에서 그 다윗의 상황은 마치 산소 부족에 시달리는 산악인처럼 아주 위급한 상황처럼 보여집니다. 우리 다시 한번 1절부터 3절까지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네, 이 세 짧은 구절 속에서 참된 통성 기도의 두 가지 특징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상한 형식에 있지 않고 처절한 현실에 있다는 것입니다. 히말라야의 죽음의 지대를 걷고 있는 그 산악인처럼 숨을 쉴 수 없는 상태, 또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극한의 현실은 고상할 수 없고 처절하기만 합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점잖고 수려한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물들이 내 영혼까지 들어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물에 빠져본 적이 있으십니까? 발이 닿지 않는 깊은 수렁, 또 숨을 쉴 수 없는 공포, 코와 입으로 물이 들이닥치는 그 다급함. 저는 몇 번이나 물속에서 이러한 공포와 다급함을 느낀 후에 아, 내 자신은 물에 뜨지 않는 특징을 가진 사람이구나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윗도 어쩌면 저와 같은 특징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구절에서 다윗의 말이 너무나도 공감이 되더라고요.
다윗은 시편에서 결코 기도를 아름답게 꾸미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 날씨는 참 좋은데요 라고 시작하는 그런 여유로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 죽어요. 하나님, 저 숨을 못 쉬겠습니다. 발 디딜 곳도 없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이 구절에서 느껴지십니까? 이것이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통성기도의 진실입니다. 내면에서 느끼는 개인의 아픔이나 또 공동체의 아픔 때문에 저절로 터져 나오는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계를 만나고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을 당할 때에 의지할 곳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그 믿음을 표현하게 됩니다. 어쩌면 구해달라는 간청의 표현인 것입니다. 제임스 패커라는 사람이 통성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불평은 거듭난 사람들의 기도에서 반복하여 나타날 것이다. 시편에서 실제로 그런 것처럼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자유롭고 솔직하고 강력한 언어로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비탄을 표현하는 이런 기도가 부적절하기는커녕 전적으로 합당한 것임을 알 수 있다.
네, 하나님 앞에서는 체면을 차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아프면 아프다, 힘들면 힘들다, 그대로 부르짖고 토해내는 것이 하나님과의 진정한 사귐이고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참된 통성기도의 두 번째 특징은 말이 많다고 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번 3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네, 다윗은 부르짖음으로 인해서 피곤하고 목이 마르고 눈이 쇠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산악인이 겪는 그 극심한 갈증과 탈진의 상태처럼 마치 보여집니다. 고산병으로 시야가 흐려지듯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조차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탈진 상태에 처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기도가 노동이 되고 육체적인 고통이 동반이 되는 현재 우리의 기도에 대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목이 쉴 정도로 부르짖었고 눈이 짓무를 정도로 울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당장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피곤하고 지쳐 있었고, 여기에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목이 쉬도록 소리친다고 해서 하나님이 당장 기계처럼 움직이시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는 내가 말을 많이 쏟아붓는 어떤 기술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그것을 경계하셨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네, 내가 이만큼 많이 기도를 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내 기도에 응답을 해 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그 태도를 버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그저 내 상한 마음을 하나님께 연결하는 통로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것도 그리고 무조건 목소리를 크게 내는 것도 기도의 능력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교회에서 다 같이 소리내서 하는 그 통성 기도가 과연 잘못된 것일까? 결코 아닙니다. 그 부르짖는 기도는 하나님을 협박하는 투쟁이 아니라 친밀한 사귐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은 예수님의 기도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네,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조차 하나님 앞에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소리쳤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과연 하나님과 싸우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십자가라는 거대한 사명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고통을 숨김없이 토해내는 그 친밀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너무 아프고 힘들 때에 부모 앞에서 아프다고 엉엉 우는 것처럼 그 친밀함과 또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뢰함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우리의 통성 기도가 바로 이런 것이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한밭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통성 기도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마음껏 기도하십시오. 다만 그 마음의 중심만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목소리 크기로 하나님을 이겨보겠다. 그런 텅 빈 외침이 아니라 하나님, 내 속이 이렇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밖에는 갈 곳이 더 이상 없습니다라는 그 어린 자녀의 심정으로 부르짖으십시오. 우리가 소리 높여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중심의 고통을 들으십니다. 창세기 21장에 나오는 하갈의 가슴 아픈 통성 기도를 보면 우리가 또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집에서 쫓겨났던 그 하갈에게는 어린 아들인 이스마엘이 있었습니다.
뜨거운 그 광야에 물 한 가죽 부대에 의지해서 정처 없이 걷다가 마침내 그 물이 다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타들어가는 태양 아래에서 자식은 목이 말라 늘어져 있었고 더 이상은 걸을 힘조차 없었습니다. 하갈은 차마 그 자식의 죽어가는 모습을 눈앞에 볼 수 없어서 아이를 관목 덤불 아래에다가 눕혀놓고 화살을 쏘는 거리만큼 멀찌감치 떨어져서 앉아 소리내어 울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과연 정돈된 고상한 문장이었을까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마치 짐승의 울부짖는 비명과 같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것은 이 성경 말씀에 목이 터져라 울부짖고 기도한 것은 하갈인데 이 성경 말씀에 보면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창세기 21장 17절 말씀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아멘. 죽어가는 아기가 무슨 큰 소리를 낼 수가 있었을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작은 신음, 그 중심의 고통을 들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17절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그 기도의 본질이 저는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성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의지이며 기도는 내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가장 깊은 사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알 수도 없는 그 기도라는 영적인 세계의 신비로운 영역입니다. 우리는 이 통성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의 어떤 완성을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에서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치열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는 그 예수님의 기도의 시작은 마치 오늘 본문 1절에서 다윗이 부르짖었던 그 처절한 현실과 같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 솔직한 부르짖음은 어디로 나아가고 있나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의 그 산 정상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기도는 처음에 내 아픔과 나의 소원을 쏟아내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기도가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나의 고집은 꺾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밀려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시는 시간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결론은 언제나 내 뜻이 관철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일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기도에 매료된 사람은 죽음을 무릅쓰고 히말라야 산을 오르는 그 산악인처럼 다시 또 기도의 산을 오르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설명하려고 해도 듣기만 한 사람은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제가 단 한 번도 등산을 해보지 않아서 죽음을 무릅쓰고 히말라야 산을 올라가는 그 산악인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한밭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기도라고 하는 영적인 세계를 분명히 경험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두 분의 인생이 떠올랐습니다. 이 두 분의 배경은 너무나도 다르지만 결국 이 사귐의 기도로 인해서 지금도 그 기도의 산을 오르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교회의 원로 목사님이신 이영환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은 인간적인 조건이나 배경이 넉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에게는 남들이 가지지 못한 강력한 무기가 있었는데 바로 기도 무릎이셨습니다. 목사님은 평생을 기도와 성령 충만에 목숨을 거셨는데 사역을 막 시작했었던 20대 초반의 어린 나이에 제 눈에는 그런 이영환 목사님을 가까이에서 지켜봤을 때 목사님이 하시는 기도가 가끔 너무 뜨겁고 강렬해서 하나님이랑 싸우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께서 직접 사역자들을 가르치시고 직접 보여주신 그 기도의 깊은 내면에는 철저한 원칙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 우리의 방법으로는 절대 안 된다. 오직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한다는 원칙이셨습니다. 목사님의 그 통성 기도는 투쟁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절대적인 의존이자 사랑의 고백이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렇게 처절해 보이는 기도를 하면서도 늘 목회가 쉽고 가볍고 재미있다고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저는 아주 아주 나중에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신학교에 다니던 시절에 저의 교수님이셨습니다. 이분은 지적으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엘리트이셨습니다. 일단 서울대 물리학과를 나와서 그 외국에 내로라 하는 그 신학대학교에서 박사과정을 밟으시고, 제가 수업을 들을 때 너무 신기했던 게 그 칠판에다가 성경의 그 원어인 헬라어를 그냥 한글을 쓰듯이 휘갈겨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 아, 어떤 지적인 매력이 바로 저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그 당시에 처음 느꼈던 교수님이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그 교수님이 인생의 깊은 고뇌 속에서 기도하시다가 성령의 강권적인 임재를 체험하셨다고 합니다. 그 차가운 지성이 뜨거운 성령의 불 앞에서 녹아내린 것입니다. 그 후로 교수님은 그 학교에 수요 정오 기도회를 만드셔서 대학생들과 함께 뜨거운 합심 기도를 쉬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갑자기 창밖을 바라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고백이 아직도 제 머릿속에 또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나는 옛날에 교회에서 주여 하며 크게 소리 지르는 사람들을 보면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때 한창 저는 한밭제일교회에서 주여 하고 기도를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런데 그 제가 좋아하는 교수님이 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무식해 보였다. 우리들이죠. 그리고 <laughs> 아주 감정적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말이, 그런데 내가 기도하며 깊은 하나님과의 그 만남을 경험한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내가 기도하지 않았을 그 시절에 신학이라는 지식만 가르친 그 시절 나에게 배운 이미 졸업한 제자들에게 너무나도 미안하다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그 모습이 아직도 제 눈에 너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기도는 지식이 많든 적든 배경이 좋든 나쁘든 모든 인간은 결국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깊은 기도의 산을 올라본 사람은 다시는 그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히말라야를 오르는 산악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산소가 희박한 죽음의 지대를 통과해야 하고 손발이 얼어붙고 또 숨이 턱턱 막히는 고통이 따릅니다. 때로는 목숨을 잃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다시 배낭을 꾸려서 그 산으로 향하는 것일까요?
산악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산이 거기에 있고 그 산이 나를 부르기 때문입니다. 그 압도적인 장엄함에 매료되었기 때문이지요. 한번 그 정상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벅찬 광경을 본 사람은 다시 평지로 내려와도 그 산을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죽을 고생을 했으면서도 다시 그 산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세계도 똑같습니다. 기도의 깊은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때로는 육체적으로는 피곤하고 내 자아가 죽어야 하는 고통도 따르게 됩니다. 하갈처럼 광야에서 외로움을 견뎌야 하고 예수님처럼 땀이 핏방울이 되는 진액을 쏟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의 정상에서 하나님을 만나본 사람은, 그 사귐의 신비를 맛본 사람은 기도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내 영혼을 감싸는 그 압도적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기도가 어렵다, 기도가 힘들다고 투정하면서도 다시 기도의 자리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산에서 만난 그 하나님이 너무나 좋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나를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기도의 산을 우리는 어떤 마음과 어떤 이유로 오르고자 하십니까? 고행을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분을 만나러 기도의 산을 오르는 것입니다. 마치 히말라야 산에 매료된 산악인이 죽음을 무릅쓰고 산을 오르듯이 오늘 우리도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각오로 하나님께 더욱 파고드십시오. 그 간절한 사귐이, 그 열망이 하늘 보좌를 움직일 것입니다. 훗날에 누군가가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볼 때에 이영환 목사님처럼 또 저의 그 교수님처럼 저 사람은 하나님에게 아주 깊이 매료된 사람이었다. 기도의 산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지 라고 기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어지는 기도의 시간이 투쟁하러 온 전사가 아니라 사랑에 빠진 산악인이 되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